저는 한국을 떠나는 그 한 주간부터 미국에 체류하고 있는 묵상한 이 말씀입니다. 인생, 신앙 인생 회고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신앙 인생 회고록. <clears throat> 회고록이란 뭐냐? 어떤 사람이 지난 일들을 돌아보며 기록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회고록은 꼭 책으로만 출판해야지 회고록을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또 글로서도 우리의 인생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살아온 과정들을 마음이나 그래서 글로 기록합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전도자 바울이 인생 회고록을 금방 읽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유일하신 나의 구주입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신앙 인생을 회고할 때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예. 정말 이 목회 말년을 이래 들어오면서 이 말씀이 다 지금 저에게, 아, 저의 인생을 이 나이에 이렇게 이끌고 오셨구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성도는 자신의 인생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만나고 인도받고 살고 있다는 고백을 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내 인생 속에서 만나지 못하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은혜임을 고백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신앙은 예수 안에서 자신의 인생이 은혜였음을 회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한번 살피고 들어갑시다. 바울은 믿지 않을 때에 자신을 회고합니다.
스데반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때에 바울은 죽이는 것이 마땅히 하다라고 여기고 찬성투표, 가표를 던진 사람이고, 또 돌을 던져서 죽이려는 그 사람들의 옷을, 겉옷을 다 맡아서 지켜주었던 인물입니다. 또 살기가 등등한 바울은 예수를 만나기 전에 대제사장에 가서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남녀들을 무차별하게 짜버리고 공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행들과 함께 다메섹을 가는 길에 그 많은 일행들이 있는데 바울에게만 강력한 빛이 그에게는 비쳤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빛이 그를 덮었습니다. 눈이 가버립니다. 그리고 그에게만 듣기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핍박하니? 어마어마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은 듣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으신 여러분들, 다른 사람은 예수의 복음을 전해도 듣기지 않는데 이상하게 내 영혼에는 듣깁니다. 이상하게 나의 마음에는 듣깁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십니다. 내 영혼을 뜨게 하십니다. 그래, 맞아. 바울은 그 자리에서 거꾸로 버립니다. 사람의 부축을 받아 다메섹의 직가라는 동네에 사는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 머뭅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서 아나니아가 가서 안수를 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런데 그의 눈에 꺼풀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쭉 떨어져서 눈을 뜨게 됩니다. 그 눈에 덮였던 꺼풀이 벗겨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가 진정 예수님이심을 믿게 됩니다. 아, 역사 속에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셨던 구원자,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아멘. 그걸 믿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면은 자기가 자기의 과거에 회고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지? 나는 전에 비방자요. 야, 예수 믿으려면 뭘 믿고 뭐 이러니? 꼭 우리와 같습니다. 비방자였습니다. 또 그는 자기를 얘기합니다. 박해자요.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방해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폭행자였습니다. 이것이 알지 못하고 행한 것이며, 그러나 긍휼함을 입은 것은 우리 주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내가 부르심을 받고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이건 전부 다 은혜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 또 한번 봅시다. 우리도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에 세상 욕심과 즐거움에 매달려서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이런 나를 구원의 진리와 말씀으로, 말씀과 성령님으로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갚아주셨다. 그 죽음으로 갚아주셨다. 이거는 내가 죽어야 될 짓이다. 그런데 그분이 대신 갚아주셨다. 그래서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지옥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 기준으로 사는 변화된 믿음을 회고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과 9절에 보면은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금수저입니다. 얼마나 부와 영향력이 대단한 집안인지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미국 시민권 정도가 아닙니다. 더 한 겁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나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루살렘에 와서 선교 보고를 할 때 유대인들의 오해와 온갖 멸시와 그리고 그들의 증오를 사서 그들의 선동을 당하여 소란스러워졌을 때에 로마 군인들이 그를 영내로 데리고 갑니다. 그때에 무슨 혐의가 있는가 보다 싶어서 가죽끈으로 묶어서 패라고 합니다. 그때 바울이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로마 사람인 나에게, 로마 시민인 나에게 취조도 안 하고 범죄 사실도 알지 아니하고 폭행하려 때리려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 보고를 때리려고 하던 백부장이 놀래가지고 천부장에 가서 보고합니다. 이분 로마 시민이랍니다.
그러니 천부장이 쫓아옵니다. 야, 나는야 전쟁터에 나가서 이토록 고생고생 삶과 죽음을 오고 가고 겨우겨우 그것도 돈을 주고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 근데 너는 어떻게 태어나서부터 로마 시민이냐? 그렇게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선망의 대상이죠, 우리로 보면. 또 그런 헬라 지역 다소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지금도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서구 학문의 기초가 되는 헬라 철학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유대인으로서 당시 바리새파로 엄격한 종교 생활을 해왔습니다. 종교인으로서 누구에게도 존경받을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당대 최고인 그 당시에 유대의 지도자로 진출할 수 있는 당대의 최고의 가말리엘 학파에 속하는 스펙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참 알지 못해서 신청을 못했는데 UCLA 대학을 갔다가 저는 이번에 그거를 쭉 지나갔는데 저걸 한번 들어가 볼 걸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한마디로 어마어마합니다. 선셋이라는 그 가는 길에 쫙 이렇게 UCLA 대학이 이렇게 있는 걸 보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성장해서 많이들 거기 갔으면 좋겠어요. 당대의 최고인 학파야 가말리엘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한 스펙을 가진 사람입니다. 간단히 요까지만. 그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자신의 인생을 회고합니다. 예수 복음의 진리가 없는 집안의 배경과 재산, 학식과 종교적인 열심이 그리스도를 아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었다고 자기는 선언합니다. 그 많은 지식들이, 내가 안다는 것들이 구원의 진리를 아는데 예수를 아는데 방해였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 복음의 진리를 알고 나니, 그 구원의 은혜를 알고 나니 가장 높고 고상한 은혜, 고상한 진리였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고 똥으로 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배설물이라는데 이 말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무식한 사람이라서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죠. 그는 인생을 깊이 있게 바라보고 모든 것으로 결론을 딱 내려버린 거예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인생은 그거 가지려고 몸부림을 치고 별날 일을 다 하지만은 구원의 복음, 영원한 생명이 없는 그 지식과 그 모든 것은 내게는 똥이더라. 그게 나에게는 오히려 방해였다. 우리가 이 인생 선언을 어떻게 가볍게 보겠습니까? 우리도 바울의 신앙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한다, 교회 나온다, 뭐 한다 하면은 그것에 대하여서 세상에 매였던 인간관계 온갖 것들, 그것이 우리에게 방해가 되더라 이 말이에요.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고 똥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안에서 내 자신이 발견되기를 원한다. 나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가 믿는 예수나 우리가 믿는 예수가 다릅니까? 동일합니다. 진리가 되신 그분 앞에 내가 발견되기를 원한다. 내가 영광 가운데 빛 가운데 만났던 그 예수께 내가 발견되기를 원한다. 내 철학이, 내 종교적인 열심이 결국은 복음의 진리가 되고 구원의 진리가 되는 예수를 만나는데 방해가 되었다. 나 그 똥으로 여긴다. 깨달고 나니까 그건 아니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의 진리 안에서 변화된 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은혜의 의 때문이다 라고 자신의 인생을 회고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각자가 인생을 회고할 겁니다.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예수 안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봅시다. 진리가 없는 내 자아의 욕심이 원하는 대로 살아왔다면 과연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과연 연예인들의 자살이나 마약이나 여러 가지 일처럼 그것이 남의 일처럼 우리의 귀에 들리겠습니까? 별다를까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으로 과연 예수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었을까요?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실패가, 우리 인생의 실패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던 것이 오히려 그 인생의 아픔이었다는 것이, 그 인생의 충격이었던 것이 나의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손길이었고, 세상의 욕심에 눈이 먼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성령과 진리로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천국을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의 가치로 살아오도록 인도해 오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선하게 내 인생을 인도해 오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우리는 솔직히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이신 그 하나님인데 우리는 인격으로 그걸 고백합니다. 이거는 놀라운 거죠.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는 것이 이것입니다. 이것은 나는 예수를 은혜 가운데서 체험하고 경험하고 보고 안다는 사실입니다. 믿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나는 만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별다를 게 있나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명으로, 천국 소망의 인생으로 살게 하는 은혜를 회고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은요, 이 예수를 만난 이후에 바울은요, 신앙 인생의 회고록을 쫙 나옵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가하는데 수고를 첫째 넘치게 했답니다. 오버풀 넘치게, 지칠 정도로 복음을 전하는데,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옥에 갇히기를 수없이 당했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매도 수없이 맞았습니다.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그 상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0에 한 대만 더 때리면 죽는 매를 39대까지만 딱 때립니다. 5번 맞았답니다. 여러분, 예수 전하다고 매 맞아 보았습니까?
우리는 편안하게 하죠. 근데 바울은 그랬습니다. 또요, 세 번 태장을 맞았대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저번에 나간성에 가니까 형틀이 있대요. 십자가 형틀. 그러놓고 누부라 누부니까 주걱 같은 거 다 한 거 들고 와가지고 엉디를 갖다 때린다. 그겁니다. 그거 퇴장 맞으면요, 제대로 못 걸어갑니다. 엉덩이가 피가 피떡칠이 되지요. 세 번 퇴장을 맞았고요. 또 돌로 때려 죽이기 때문에 돌로 던지고서 돌로 맞아가지고 실신했어요. 이거 죽었다 하고 성 밖으로 끄집어내놨는데 바울이 뿌득뿌득 살아났습니다. 돌로 맞았고요. 예수 복음을 전하는 여행을 하는데 세 번 배가 파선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한 번은 일주야를 깊은 바다 위에서 그냥 물에서 떠서 붙들고 사는 거예요. 전도 여행을 하는데 강이 넘쳐서 물난리를 당하고, 예수 복음을 전하는데 강도를 당하고, 심지어는 동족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였고, 이방인들의 위험과, 여러분 비라는 게 우리하고 다르잖아요. 이번에 비 많이 왔죠. 그곳에서는 이 마른 길이라 가도요, 꼬불꼬불한 마른 이렇게 개천에 흐르다가도 스콜이란 비가 쏟아지면 전체가 강이 되어버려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신의 위험과 그 광야에, 그 무엇 하나도 이로운 게 없는 광야에 그 걸음의 위험과, 심지어는 교회의 거짓 형제 중에 모함과 시기와 사기를 당하는 위험과, 그리고 수고하고 예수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배고파하고 목말라 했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사람으로서 감당하겠습니까? 그런데 보세요. 성경 읽읍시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노라. 다른 종교에서 말하면 이거 완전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다 안 그러겠습니까?
자신은 이렇게 신앙인생을 고백합니다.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얘기할 수 있는 일입니까? 못합니다. 이거. 이 고백이 어찌 사람의 능력으로 될 일입니까? 우리도 믿음이 연약할 때, 아직 성숙한 믿음이 아닐 때, 나라는 자아 중심으로 교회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을 인간적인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사람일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야, 이래서 예수 믿겠나? 아, 다야 예수 믿는 거 이건 뭐 복된다 하더만 이래가 믿겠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며? 뭐 그러면 좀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살아계신다면 어찌 이럴 수가 있지? 왜 고난당하게 하시지? 예수 믿으면 잘 돼야 될 거 아이가? 이렇게 갈등합니다. 야, 그만하자. 막 교회 가봐도 별 볼 일 없대. 우리는 할 수 있는 이런 신앙의 위기를 많이 겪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예, 이거 믿을까 말까, 믿을까 말까. 이렇게 온 게 신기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바울의 고백처럼 동일하게 신앙생활을 회고합니다. 아멘? 그래요. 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 과연 우리가 믿음 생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정말 은혜입니다. 배약하기를 잘하고 불성실하기를 이루 말로 할 수 없고 금방금방 마음이 변하고 세상 것에 혹 하고 하나님과 신앙하는 것을 비교하기도 하고 별 것을 다 하는 게 이런 연약한 인생입니다. 어려움이 당하면 어려움이 당한다고 왜 하나님으로부터 내 자신이 어떤가를 바라보지 못하고, 교회 갈까 말까 하면 가줄까? 안 가는 게 가는 것보다 낫겠나? 그래도 이러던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계속 끌고 오십니다. 인도자처럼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을 다 따듬기 시작합니다. 그런 인간적인 것과 온갖 것들을 처리해 나가고 순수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 서도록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바울이 고백처럼 동일하게 신앙생활을 회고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내가 불러달라고 사정한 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일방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를 믿게 하시고 지나와 보니 모든 것이 협력하였더라. 이러한 나의 연약함도, 모든 것이 나의 아픔도 고통도 믿음을 믿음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고 만나게 하셨어. 선하신 하나님을 믿게 하는 믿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가 있습니까? 놀랍잖아요. 성경은 고전 얘기가 아니고 바울의 얘기가 아닙니다. 나의 얘기입니다. 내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로 천국 가는 신앙으로 살아가는데 시험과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병에서 끄집어내어 주시고 이런 역사를 하고 저런 역사를 하고 했대도 이거 잠깐입니다. 흘러가면 언제 그랬더냐 싶습니다. 그냥 세상에 혹합니다. 자기 인간의 욕심에 훅 하고 들어가 버립니다. 이런 나를 끊임없이 끄집어내시고, 얘야, 얘야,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걷자. 나하고 같이 인생이 짧은 인생이지만 같이 살자. 아멘. 하나님의 나라답게 네가 이 땅에서 살아라. 다 없어질 것이고 너 인생 같이 이 땅에서 그렇게 나타나는 거 아니야. 인생에 대한 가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 네 아버지 하나님이 하신다. 그 하나님 앞에서 상급 있는 인생 살아야 되지 않겠냐. 믿음 주시며 격려하시며 계속 이끌어서 그 불신에서부터, 그 경솔함에서부터, 인간적인 모든 것에부터 끄집어내신 하나님의 은혜, 어찌 하나님 아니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믿으십니까? 지나와 보니 모든 것이 협력하여 믿음을 믿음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 체험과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선하신 하나님을 믿게 하는 믿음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천국 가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데 시험과 고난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를 흔드는 갈등이 있습니다. 불완전한 사람이 모인 교회를 섬기는데 성숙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견디고 이기며 승리의 인생을 살도록 지금까지 하셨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인도를 체험과 경험으로 만나고 인도받고 있는 은혜의 인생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때로는 병으로, 때로는 나의 연약함으로 그 모든 것 다 쓰러지고 또 쓰러지는 거 이렇게 세우셔서 승리하시도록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회고록을 어떻게 쓰실랍니까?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가 있나요? 진정한 인생의 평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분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바울처럼 내 역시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기 때문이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따라합시다. 다 함께 시작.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얼마나 멋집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셨어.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있는 복입니다. 인생의 성공자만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인생의 승리자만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를 항상 가슴으로 생각하고 회고하는 축복의 인생이 되시기를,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합시다.